캐리건, 히페리온이 도약하기 전에 다수의 자치령 표식이 행성 표면으로 향하는 걸 감지했습니다. 내려가면 깜짝 파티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백중 자치령 병력과 적고 군락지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래, 오래된 군락이 분명히 있겠지. 문제는 자치령 녀석들이야. 지상팀, 여기는 함대. 상체 보고받아. 함대 희지 건설은 완료했다. 라켓 파동포도 가동 준비가 거의 끝났다. 연락. 좌편을 전송할 테니 그쪽으로 접근하는 녀석들은 모조리제거하라 다시 연락하겠다. 어. 짐의 비행선은 궤도에 진입하자마자 파동포의 산산조각 날 거야. 영문도 모른 채 말이지. 저그 군락지로 항로를 설정한다. 군대가 필요해. 지금 이 무리를 조종하고 있는 정신이 느껴진다. 넌 누구냐? 여왕이. 저는 무리의 어민 나크투입니다. 여왕님께서는 군단에 대한 지배력을 넓히희절만드셨습니다 돌아오신 건지난 너희의 여왕도 아니고 돌아온 것도 아니야. 다만 너희의 힘을 빌려 저 테란 파동포를 파괴하고 싶다. 지금 당장. 제 무리의 대다수는 지금 저와 함께 있습니다. 여왕님께 보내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어서 보내라. 병력이 도착하면 저 파동포를 함께 박살 내자. 짐이 오기 전에 말이야. 그동안 난이 군락에서 전투 준비를 하겠다. 자치령이 내 비행선을 포착했을 테니 금방 날 찾으러 올 거야. 그래, 좋아. 내가 얼마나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 제일 먼저 필요한 건, 산란못이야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목표 지점으로 사령부 캐리 건을 찾았다. 지금 저그 기지에 숨어있다. 공격을 개시하겠다. 지원요총부랑 자치령이 우리를 발견했어. 이곳에 거센 공격을 퍼부을 거야. 위이치 부화 장에 있는 에볼레를 저글링으로 만들어야겠어. 확인 완료 전진! 이곳에 도착한 자치령은 저 인물이 일부를 동굴로 몰아넣었습니다 동굴의 입구를 지키는 테란을 처치하면 저 그들이 우리 병력에 합류할 것입니다 미어 부하장에서 생성하실 수 있음 저글링이 더이습니다 여왕님. 이동. 확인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지점으로. 위치로. 이동. 적

그래 잘 들린다. 가고 있어. 목표 지점으로. 확인 완료. 위치로 전진. 좋아. 같은 생각이야. 이동. Acabou 지금 땅굴벌레들이 그쪽으로 땅굴을 타고 있습니다. 우리가 곧 도착할 겁니다. 병이 완료. 가고 있어. 전진. 확인 완료. 아군이 공덕받고 있습니다 조정관, 답변하십시오 조금만 있으면 땅굴벌레들이 지원군을 데리고 도착할 겁니다 우리가 도착했습니다. 이제 그모리은 여왕님의 것입니다. 훌륭해, 팀이 도착하기 전에 저들의 기지로 가서 파동포를 파괴하자. 전투에서 아공부의 천체를 조정한, 이게 한 번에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뭐라고? <목소리> 가고 있어. <목소리> 이동 확인 완료. 아, 우 공포로 갈 저기다! 파동풀이 반동이다 제가 왔습니다. 저희 무리 전체가 여왕님을 섬깁니다전준 쪽이 완료. 모두 없애. 한 놈도 살아나가지 못한다. 알겠습니다. 여왕님께서 돌아오셨다. 테러를 없애라! 여왕? 맙소사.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잖아. 여기 빠져나가야겠어. 左手すぎる。